빨리 해.
야, 오늘 동현이가, 아, 저희가 종민이가 이제 저기요. <laughs> 주인공.
잘하잖아. 그지?
야, 머리 박는 거야.
야, 니네 볼 떨어뜨리고 머리 박는 거 봐서 저기 올게.
아우, 야. Nice.
개수 좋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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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야, 동현, 종민아, 종민아.
좋아.
머리 박어.
머리 박아, 머리 박아.
나가는 거 받은 거야.
박어 그래도.
아, 박아야 돼. 아이씨.
나가는 거 여기서 받아줘야지.
야, 이렇게만 하면
딱
내가 받아주라고?
되지.
네가 네 발 밑에 떨어졌잖아.
야, 내가 찬스 입고 가야지.
야, 종민이. 종민이한테 계속 줘.
야, 머리 박어, 빨리.
야, 이게 땀나, 이거 하면. 다리가 안 좋아. 헤딩하면 둘 다, 씨.
야, 이 정도 줘야지.
야, 난 너보다 조금 더 커, 더 커.
이게 머리 박을라, 야.
그렇게.
야, 크게 쉬어줄게. 지금부터 몇 가지 가나.
머리 박으려니까 피하는 경향이 있어. 야, 30번씩
말하지 마, 말하지 마.
야, 30번 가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일곱,
붙여주고 가서 따라가줘야 돼, 따라가줘야 돼, 따라가.
야, 요 앞에다만 띄워줘.
아, 이게 잘 안 되니까.
야, 이제 몸 풀리기 시작했어.
야, 근데 머리 박는 놈이 없어.
둘, 셋, 넷, 다섯.
야, 너도 안 맞네.
자, 지금 저기 카운트다운 저기 3회, 3회마다 10개 주는 거야. 그때부터 떨어뜨린 사람.
오!
아우.
야, 삼거리, 삼거리 이번에.
아, 그거 차야지 그래. 씨.
머리 박아.
아니, 너
발 차줘야지 이렇게.
같은 편을 페인트로 사람 죽이는 거야, 그거.
얘한테만 주는 거지, 그럼 얘 머리 박아.
나 이거 뭐야 그래 나는 이거 안 막아? 박잖아. 아니 자신감 있게 하는 거야.